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8강이고요. 에베소서 1장 13절 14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시니라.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중심적으로 볼 말씀은 예수님의 보혈은 구원의 보증금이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이 보증금이 어느 정도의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고 또 구원에 왜 보증금이 필요한지, 우리 인간들의 죄가 얼마나 악독한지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기사를 봤더니 인천의 건축왕이라는 전세 사기꾼 있죠. 그 사람에 대한 형량이 선포가 됐더라고요. 이 사람은 15년의 징역이 선고가 됐고, 사기꾼으로서는 원래 15년을 받기가 어려운데 가중이 돼서 15년의 형량이 징역이 선고됐고, 그와 공모관계인 공인중개사 등 9명에게는 왜요, 여보? 끌 거예요?
꺼졌어요.
꺼졌어요. 아, 꺼졌어. 이제 그 불이 이렇게 나오는데. 네, 고맙습니다. 예. 그 공모관계인 9명에게는 징역 4년에서 13년을 선고를 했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줄 의사나 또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191명을 속여가지고 전세보증금 148억 원가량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4명이 죽었더라고요. 자살을 했더라고요. 이 전세보증금은 전세기간이 끝난다 그러면 보증금 돌려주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돌려줄 의사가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믿는 사람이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이 계약의 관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세상의 시스템들은 계약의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혼인도 계약입니다. 그죠? 계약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 계약서에 의해서 우리는 어떠한 부분에서 안심하고 마음을 놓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계약은 언제든 한쪽의 일방적 의사에 의해서 파기될 수가 있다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계약 자체가 이렇게 사기꾼들처럼 처음부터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할 수도 있고, 또 쌍방 간에 성실하게 계약의 내용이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 간의 계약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국가 간의 계약도 그렇더라고요. 사실 국가 간의 계약은 굉장히 엄중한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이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그 무기가 있어요. 전쟁에 쓰여지는 이 군사 장비가 엄청난 가성비에 또 성능이 되게 좋다 그럽니다. 그래서 최근에 사우디하고도 4조 대 계약을 맺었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정권이 바뀌고 또 로비에 의해서 뒤집어질 수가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계약에서 어느 정도 보증을 한다 그러면 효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문제는 이것이 완전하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왜 완전하지 않습니까? 네, 이건 당연합니다. 인간 자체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나와지는 게 뭐가 완전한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아담의 때부터 인간은 계약을 파기했습니다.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한 것입니다. 그것도 누구에게 대해서 계약을 파기했니까? 하나님께 대하여서 계약을 파기한 것입니다. 자신의 뜻대로 사는 것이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계약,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생명, 실과를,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이 단 하나의 계약을 인간은 파기함으로 에덴에서 쫓겨났고 그 불안정한 상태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1장 14절은 13절의 말씀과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약속의 성령으로 성령세례를 주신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보증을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라고 하면서 보증을 설명하면서 그 보증에 각주를 하나 넣었습니다. 뭐라고 넣었냐니까 보증금이라고 넣었습니다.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주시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는 보증금을 세상에 지불하셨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보증금은 하나님께서 치르시지 않으셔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니까 인간이 잘못했기 때문에 귀책 사유는 인간에게 100% 있는 것이었죠. 그러나 사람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이 계시는 이 하늘나라로 복귀할 능력이 없습니다. 사람에게 정해진 것은 이 보증을, 계약을 파기함으로 해서 지옥으로 향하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게 된 것입니다. 멸망 앞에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발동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이 천국 백성을 보증하시는 방법을 한번 보시면 다른 누구를 매개체로 세우지 않으셨고요. 예, 하나님 자신이 그 보증의 주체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에 대가를 지불한 방식은 우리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분의 생명 자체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보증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파괴한 것을 하나님은 사랑으로 회복시키시길 원하시면서 하나뿐인 세상을, 하나뿐인 생명을 세상에게 대가를 지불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을 회복시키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그분의 생명밖에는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14절의 보증은 하나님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죄의 권세는 그렇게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것을 사람으로서는 도무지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천지창조의 위대하신 하나님만이 그 생명을 담보로 해서 그 생명을 담보로 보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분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으며 하늘나라의 유업을 이을 우리들을 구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믿으며, 아, 그리스도께서 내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구나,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고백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보혈을 의지하여서 드려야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못 박힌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세상에서 무엇을 얻을 것이 없나 기웃거리지 마십시오. 마귀가 비웃습니다. 마귀가 뭐라고 비웃어요? 각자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우리들만 비웃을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까지도. 하나님, 당신의 백성이 저러는 거 보셨죠? 할 거란 말입니다. 내가 세상에 대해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힌 것입니다. 세상에서 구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구해야 될 것이 부귀 영화와 안정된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 인정을 하시죠. 근데 인정을 하면서 우리가 사실은 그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삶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힘써 행하지 않으면요, 마음으로는 당연히 세상 것들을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죠? 성령님으로 가득가득 계속 충만하게 채워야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를 우리의 믿음의 주요 구원자로만 고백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다. 네. 이 말씀을 누가 하냐니까 옥한흠 목사님이 은퇴하신 후에 깨달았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레위기 19장 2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라는 말씀은 너희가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 닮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 이러한 말씀이라 이렇게 깨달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닮고 하나님 닮고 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더라는 얘기죠. 온전한 믿음은 너희가 예수님이 되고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거기까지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로 보증금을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서 보증의 흔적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요한복음 13장 34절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믿음의 공동체로 보증을 서신 주님의 목적에 맞게 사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사실은 이것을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혈연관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뛰어넘는 것이 십자가 보혈로 그 공동체로 묶여진 우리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천국의 기업을, 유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님의 인치심으로 보증을 서신 것이다 라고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증은 실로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시고 지옥의 문턱에서 돌려 세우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결정입니다. 아멘. 이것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정적인 생각은 평안입니다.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에베소서 1장 11절의 말씀대로 에베소서 1장 11절의 말씀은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그쵸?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은 미래를 주는 것이고 희망을 주시는 것이고 평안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결정을 이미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보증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것을 도장을 찍으셨어. 이런 말입니다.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미래와 장래의 희망을 주신 것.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집사님 어떠세요? 믿어지세요?
아멘.
저는 이번 주 내내 이 말씀하고 싸웠습니다. 주님 그렇다고 <laughs> 말씀하셔놓고서 세상적으로 보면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주님은 말씀 안에서 이렇다고 말씀하시고 이것을 너희가 믿어야지 미래가 있는 것이고 평안이 있는 것이고 장래의 희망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흘리심에 후회하심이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려는 은총은 날마다 지금도 늘 진심이십니다. 생명을 다 주시며 우리에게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믿으신 것이죠. 아멘.
아멘.
근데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참으로 놀라운 일은요, 처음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를 빚으셨을 때요, 가장 걸작품이었습니다. 천하 만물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으셨지만 우리 사람은 어떻게 하셨어요?
손으로 직접 빚으셨습니다. 정말 걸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셨냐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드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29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26절부터 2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아멘. 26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전과는 다르게 제 마음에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삼위일체 그분들이 그분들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으심을 받은 그러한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그분들의 형상을 따라 본떠서 만들어졌다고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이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본래 우리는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의 본을 떠서 만들어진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처음부터 그 복락의 세계로 주셨던 그 복락의 세계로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는 그분들의 보증이 반드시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그 보증은 그분들의 천지 창조의 말씀과 같은 권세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일체 그분들의 보혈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보증이 필요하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 풍조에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뼛속 깊이, 그리고 우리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세포 세포 하나들이 세상의 것들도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세상에 인이 배겨 있다, 이 말씀입니다. 또한 이 세상과 우리가 구별되어서 살기 힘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천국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천국에 대한 그 진술들 때문에 잘못된 왜곡된 그러한 것들이 우리 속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가정을 작은 천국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에 동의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천국에서 살고 계신 게 맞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제가 기사를 하나를 봤어요. 30대 아들이 술에 만취해가지고 50대 엄마를 죽이고 죽은 그 엄마 옆에서 자고 있다가 그 친척의 신고로 경찰에 체포가 되었다. 이건 무슨 얘기냐니까요. 어느 가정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에서 이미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우리에게 본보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보증을 서 주셨는데 아낌없이 후회 없이 그 피를 다 쏟으시면서 이것을 믿고 받아들이며 사는 이들에게는 내 아들이다라는 그러한 보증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천국의 그 가치는 얼마나 되기에 주님께서 그 피를 다 쏟으시면서 천국 백성으로 삼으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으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씁니다. 너 참 예쁘다. 그죠? 조금 안 예쁜 사람들에게는 안 예쁜 애들에게는 귀엽다. <laughs> 여자에게도 귀엽다. 그렇게 쓰면 왜 귀엽다 그래요? 예쁘다 그래야지. 보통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얘기들은요, 적절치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쁘다 하지 않으셨어요. 예쁘다라는 것은 미웠다라는 얘기가 또 있다는 거죠. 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두는 존귀하고 보배로운 존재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존귀해졌냐는 얘기죠. 우리가 하늘나라의 보증으로 그 구원의 보혈을 믿음으로 존귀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피를 우리를 위해 다 쏟으셨으므로 이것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임으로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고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존귀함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웃을 위해서 울어줘야 됩니다. 제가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한 가지 생각 든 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셨다고 하셨잖아요. 밤새워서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다. 그것을 마틴 로이드 존스는 까마귀의 울음소리처럼 꽉 하고 울었다. 이렇게 울부짖으며 짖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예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피 흘려 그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사랑하셨으니 우리는 세상을 위해서 주님을 따라서 세상을 위해서 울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것이 전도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때를 얻든지 그렇지 못하든지 상황이 좋든지 그렇지 못하든지 우리 예수 이름을 이웃에게 전하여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까마귀가 깍깍 울어대는 것처럼 우리 심령의 깊은 울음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권세를 세상에 전해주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 후회 없이 다 주고 하늘나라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삶이 지금부터라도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짧은 말씀이었지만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위해서 울어주는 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겟세마네 동산을 오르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가 진심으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울어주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주님, 붙잡지 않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만 붙잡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보내고 흘려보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겠습니다. 우리 주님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그 보증으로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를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보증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보혈로, 그 생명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하는 생명으로 하여 주님의 보혈과 권세 가운데 아버지 함께하여 아버지 나갈 수 있기를 원하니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소서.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위하여서 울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남겨진 자들을 위해서 울기를 원합니다.
주님 부족하고 약하오나 주님, 주님의 오직 그 믿음을 붙잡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그 울음처럼, 그 간구지심처럼, 아버지 부르짖음처럼 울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아버지의 메시아와 주님 세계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소서.
깍깍 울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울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님으로 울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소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자녀가 되어졌고 하나님의 사자가 되어졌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지명하여 부른 하나님 저를 내 것이라고 하신 주님의 그 말씀대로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소서. 저희들 나약하고 부족하오나 주님 오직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여 도와주소서.
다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 하나만 붙잡고 아버지 우리가 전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여 도와주소서. 주님 이 땅에 살아가는 아버지 힘들지 않도록 아버지 가운데 아버지의 슬픔과 원망과 아버지 분노와 눈물 그 다 저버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주를 바라보며 평화하게 하여 주시고 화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뜻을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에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아버지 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피땀 흘려 기도하신 주님처럼 우리가 세상을 위해서 울어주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그 생명이 지옥으로 휩쓸려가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세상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로 아버지 생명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의 인치심으로 아버지 그 보증으로 아버지 약속을 주셨사오매 하나님 우리가 구원의 약속을 받은 저희들이 하나님 구원의 그 날까지 최선을 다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사용하여 주실 줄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아버지 귀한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십일조와 감사와 구제와 선교의 예물이 주님 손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고 넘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이웃을 향한 아버지 공세적인 자세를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말씀이 아버지 파고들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박히게 하여 주시옵고 주여, 주의 사랑으로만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태신자들을 아버지 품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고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음 주부터 아버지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시간들을 갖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과 일터와 직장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에 아버지 새겨진 그 이름을 보시듯이 지켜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악한 병마가 떠나가며 귀신이 쫓겨가며 모든 악한 것들이 만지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으로 사업으로 일터로 직장으로 지켜주시기를 간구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서셔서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찬양하시면서 헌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속에, 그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오늘은 주기도문을 우리 함께 봉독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